자, 이번에는 SM008번 과제인데요. 좀 쉬운 과제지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금이 있고요. 이렇게 제품에서 이렇게 플랜지 패턴을 이동하면 이렇게 펼쳐지겠죠. 플랜지로 따냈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서 sheet metal 들어가시고요. 판 T가 2T니까 먼저 판 두께부터 맞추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2mm 확인해 주시고요. 자, 얘는 정면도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으니까요. 정면도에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원점 정면도 잡아주시고요. 전체 거리가 300에 150이니까요. 저는 요거 이용해서 거리가 300, 밑에가 150입니다. 이렇게 그렸고요. 자, 300에 150. 자, 근데 요 밑에 보니까 얘 30이고 얘가 30이에요. 자, 같은 삼각형이 계속 들어가니까요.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해서 첫 번째 여기서부터 30, 폭 30 이렇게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부터 그릴 때도 여기 추적하면 요건 30mm가 나올 거고요. 자, 이쪽도 추적해서 이렇게 해주면 밑에 거리는 30mm, 얘랑 동일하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얘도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추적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얘도 요 높이 맞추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그럼 같다라는 조건을 한번 주시면 되겠죠. 얘하고 이 폭은 같죠. 얘하고 이 폭은 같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이 폭은 같습니다. 당연히 얘하고 이 폭도 같고요. 그 다음에 얘도 같고요. 얘랑 얘랑 같고요. 자, 그러면 수평은 됐고요. 자, 수직은 다 맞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만 하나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수직, 여기랑 여기는 수직하다. 그죠? 요 두 개. 자, 요것도 요거 수직하다. 수직 돼 있네요. 그죠? 돼 있고요. 자, 한 개의 치수가 필요하다고 돼 있네요. 어디가 풀렸나 한번 볼까요? 이 높이가 풀려 있네요. 지금 이 높이. 자, 같다. 어떤 거랑 이거랑 얘랑은 같다. 자, 완전 구속됐죠? 자, 완전 구속됐으니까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요? 면 만들고요. 이 안쪽 면이죠? 확인했습니다. 됐고요. 자, 이제 어디 부분이냐면요. 이쪽 플랜지 부분이거든요. 이 플랜지 부분. 자, 그래서 플랜지에서요. 자, 첫 번째 어디요? 요 엣지죠? 이 앞쪽 엣지. 자, 앞쪽 엣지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셔야 돼요. 이 끝에서부터 이 끝에까지 맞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요걸 왜 확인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요렇게 됐을 때 보셔야 돼요. 여기 확인해 보면 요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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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틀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나온 거죠. 여기. 그러니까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끝에까지 된다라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 거리는 100mm입니다. 이 거리가 100mm.
됐고요. 100mm 됐고 적용해 주시고요. 자, 밑으로 30mm 꺾였으니까 밑에 선이죠. 자, 밑에 선으로 어디요? 30mm 꺾였습니다. 그래서 적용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옆에 측면 70mm죠. 자, 어디서 꺾이냐면 여기서 꺾이네요. 자, 근데 요 거리가 몇이요? 100mm가 아니고 모서리가 아니고 요 폭으로 했을 때 중간 가운데 맞춤으로 했을 때 여기가 70mm죠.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요. 적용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 뒤쪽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뒤쪽 부분 보시고, 자, 어디냐면 요 밑에죠. 요 밑에. 자, 그리고 요 폭 70mm. 자, 여기서 모서리가 아니고 폭 해서 이 폭이 70mm입니다. 그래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 다른 필렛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색상 바꾸시고 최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안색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부품에서 색상 확인하겠습니다. 자, 물리적 성질 매우 높음 업데이트. 자, 여기 1251, 12518 맞죠? 네. 이것으로서 과제 8번 마무리하겠습니다.